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십사 일 비노 세력을 겨냥해 내년 총선 공천권 나눠 먹기식의 타협은 없다는 정면 돌파용 메시지를 발표하려고 했으나 당 지도부가 말려 일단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앞서 문 대표는 최고위원 등을 불렀습니다. 전병헌 오영식 최고위원, 양승조 사무총장, 강기정 정책위 의장, 민병두 민주정책연구원장, 진성준 전략기획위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먼저 문 대표는 친노 패권주의 청산하라, 내년 총선 공천권 내려놔라 등의 비노 쪽 요구에 대해 답답한 심정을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 문 대표는 친노 패권은 없다. 그런데 있다고 하니 저부터 기득권을 내려놓겠다. 기득권과 공천 지분을 지키기 위해 당과 지도부를 흔드는 사람들과 부당한 지분 나눠 먹기 요구에는 타협하지 않겠다. 계파 나눠 먹기식 공천은 결코 없다는 입장 표명 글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한 친노 관계자는 비노가 친노 패권주의 청산을 무기로 공천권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 아니냐며 그건 국민이 용납하지 않는 것이라는 게 우리 뜻이라고 했습니다. 전날 김한길계 의원 등으로 구성된 중도 성향의 민주당 집권을 위한 모임이 문 대표에게 공천혁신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장에 주승용 최고위원을 앉히라고 한 제안 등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